어제 안개 때문에 그렇게 뿌옇게 안 보이던 이곳이 이제 이렇게 잘 보입니다.
여러분들은 백패킹을 갈 때 가장 설레일 때가 언제입니까? 저는 배낭을 꾸릴 때 가장 설레입니다. 특히 무엇을 챙겨갈까, 어떤 것이 충전이 되어 있는지 확인할 때 간혹 박지에 도착해서 곤욕스러울 때가 있지만 오늘따라 저는 제대로 챙긴 것 같습니다. 더 이상 이 배낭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을 겁니다. 다시 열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로 배낭을 마지막 잠급니다. 가방을 메어 가볍게 몸을 풀기 시작하는 그는 이제 곧 떠날 예정입니다. 웬만하면 사람도 뒤에 태우지 않는 저는 이 백패킹 배낭만큼은 트렁크가 아닌 뒷좌석에 실어서 옵니다. 그만큼 아낀다는 얘기일지도 모릅니다. 이날 오전까지 내내 비가 왔기 때문에 그는 스틱과 장갑을 챙길 것입니다. 의외로 배낭 색상과 저 스틱 색상이 잘 어울리는 듯 합니다. 저 오른쪽 포켓에 있는 포카리 스웨트 물통을 제외하고요. 오랜만에 꺼내 입은 피엘라벤 스콕스 자켓. 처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어울린 적이 없습니다.
안녕하세요, 고캠퍼입니다. 오랜만에 산에 백패킹하러 왔는데 날씨가 흐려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. 지금
편집할 거 생각하니 저도 걱정입니다.
아마 산 정상에는 안개가 자욱할 것 같아요. 등산을 시작하기 전에 순토시계로 운동을 측정하고 있습니다. 제가 현재 위치하고 있는 곳이 327 정도 되는 고도에 있거든요. 산 정상이 1046m인가? 아무튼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 정도 될 거예요.
거친 숨소리와 함께 포장이 잘 되어 있는 이 아스팔트 길을 걷고 있는 그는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. 제 키가 180, 아니 176인데 영상에서는 너무 짧아 보이네요.
3월달이라서 그런지 꽃이 꽤나 폈습니다. 아쉽게도 날씨만 좀 좋았으면 오늘 정말 행운인데 다음에 날씨 좋을 때 다시 한번 와봐야 할 것 같아요.
아마 그는 다시 오지 않을 겁니다. 왜냐면 힘들기 때문이죠.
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등산로 입구입니다. 지금부터는 도로가 없고 오로지 경사길로 정상까지 가야 됩니다. 현재 고도가 365m.
그는 사실 등산을 좋아하진 않지만 백패킹을 하기 위해서는 이 등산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됩니다.
여기 산은 계속 올라가다 보면 한 600고지 정도? 그 정도쯤에 쉴 수 있는 바위가 있습니다. 거기에 도착하기도 전에 지금 퍼질 것 같습니다. 나름 가볍게 해서 온다고 왔는데 여기 맨몸으로도 조금 힘들거든요. 스틱을 왜 안 쓰시냐고 댓글 다실 분도 계실 텐데, 아시다시피 지금 폰 삼각대 셀카봉 들고 있어서 스틱을 한 오른손으로 써야 되는데, 사실 스틱은 한 세트로 안 쓰면 크게 효과를 볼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 짐만 될 것 같아요, 그거는. 나중에 하산할 때는 영상 촬영 안 할 거니까 그때는 스틱 짚고 내려올 계획입니다.
배낭을 메고 올라갈 때 스틱을 쓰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. 더군다나 오전 내내 내렸던 비로 인해서 축축한 이 등산로 길은 더더욱 저의 발걸음이 무겁게만 느껴졌습니다.
근데 여기가 좀 이상한 게 내 눈에는 안개가 뿌옇게 보이는데 왜 폰에는 잘 보이지?
스마트폰의 발전입니다.
이상한데? 올라오다가 미끄러졌습니다.
이제 490, 고도가 490m인데 올라가는 길이 진흙이라서 너무 미끄럽습니다 지금. 진짜 고도가 어느 정도 올라오니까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지금.
이때 그는 다시 내려갈까 한참을 고민했습니다. 그래도 저의 영상을 기다리고 계시는 구독자를 위해서 끝까지 올라가서 백패킹을 마무리하기로 생각했습니다. 잠시 쉬어가야 될 타이밍입니다. 등산이나 백패킹을 하시다 보면 몸에 열이 올라오고 그 열로 인해서 땀을 배출하게 됩니다. 배출된 수분을 다시 채우기 위해서는 포카리 스웨트가 최고입니다.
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안개가 진해지는데 조금 걱정이 됩니다 지금.
이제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안개 속에서 걸어가는 그는 머리와 마음이 많이 복잡했을 것입니다.
오늘 어디서 하루를 박할지 탐색하고 있습니다. 안개 때문에 view는 망했네 뭐. 춥고 앞은 안 보이고 view는 엉망이고, 그래도 바람이 안 불어서 좋네.
view를 못 봐서 좀 아쉽지만 이런 과정 중에서 느끼는 어려움이나 감정은 또 다른 백패킹의 묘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아직 일몰 시간이 아니라서 텐트 치기가 좀 그런데 5시 22분이거든요. 한 5시 40분쯤? 그쯤에 상황 보면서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김밥이라도 빨리 먹어야지.
김밥은 정말 누가 발명한 건지 대단합니다.
이제 시간도 40분 정도 된 것 같아서 더 어두워지기 전에 텐트를 치려고 합니다.
그는 산에 갈 때 챙겨가는 텐트가 꼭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편의성이나 무게 그리고 여러가지 편리함을 생각했을 때의 텐트를 가져가지만 저는 조금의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바람에 강한 텐트를 꼭 챙겨갑니다. 캠핑이든 백패킹이든 비보다 더 무서운 게 바로 강풍입니다. 텐트에 저 가로폴을 넣을 때 가로폴을 먼저 놓고 X자로 긴 폴 두 개를 넣는 게 더 쉽다고 했는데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충 매트로 알려진 저 매트, 제가 강제로 계속 공기를 주입해서 그런지 자충이 고장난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기다릴 여유 없이 공기를 입으로 불어넣습니다.
아, 덥네.
언제부턴가 흥청망청 살아봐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 딱 저에게 어울리는 맥주를 사왔습니다. 이 산에 나 홀로 육포와 맥주를 마실 때 그 고요함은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그가 갑자기 텐트 안에 들어왔던 이유는 모르는 백패커 두 분이 이곳에 왔기 때문입니다. 제가 일부러 피해를 주기 싫어서 텐트 안에서 그냥 맥주와 편육을 먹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차라리 그냥 유튜브 촬영한다고 구독이라도 좀 눌러달라고 부탁할 걸 그랬나 봅니다. 왜냐면 아직 구독자가 600명밖에 안 됩니다. 저는. 텐트 안에서 마시는 저 맥주와 편육은 정말 잊지 못할 정도로 맛있는 조합이었습니다. 맛있는 건 역시 엄지척을 해주고 남김없이 맥주를 다 마셔버립니다. 내일 아침 일찍 찾아올 등산객분들을 위해서 저는 일찍 취침을 준비합니다. 우모복과 침낭 라이너의 조합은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다음날 아침 텐트 문을 열어보니 텐트는 얼었고 간밤의 안개는 다 날아갔습니다. 이제 다시는 안개가 있을 때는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